이천십삼 년 팔월 일일 오랜 준비 과정을 거친 무한상상실 일 호점이 개소했습니다. 이제 곧 전국의 과학관, 도서관, 주민센터 등 생활공간에 설치되어 국민의 상상력을 결집합니다.
무한상상실은 일반인이 아이디어를 구현해보는 실험 공간이 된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.
누구나 아이디어를 내고 그 아이디어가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는 세상, 그것이 곧 창조경제입니다.
밖으로 빼주면 굳이 이걸 지금 필터가 필요 없.
여기 평범한 가정주부의 아이디어가 있습니다.
어, 우리나라의 음식물 쓰레기 분리배출이 시작되던 그때에 정말 제가 가정주부이다 보니까 남은 음식을 버리다 보면 막 죄의식도 느끼고 너무 아깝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부패하기 전에 말린다면 정말 재활용의 가치가 있지 않을까 해서 음식물 쓰레기 건조기를 개발하게 된 그 아이디어가 그때 떠올랐습니다.
국내 일 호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 루펜. 이렇듯 좋은 아이디어는 가치를 창출하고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줍니다. 하지만 아이디어를 구체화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.
어, 아무리 좋은 아이디어가 있더라도 이걸 또 시제품으로 이렇게 만들어 보기까지는 굉장히 많은 어려움이 있잖아요. 시행착오도 많고. 그런데 만약에 그때 이런 무한상상실 같은 이런 제도가 있었다면 훨씬 더 쉽게 또 이렇게 빨리 이걸 만들지 않았을까.
무한상상실에서는 아이디어를 개발하고 실제로 시제품을 만들어 볼 수 있는 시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제 아이디어는 단순히 상상에 그치지 않고 실체화돼 손으로 만질 수 있는 무언가가 됩니다. 좋은 아이디어를 발굴해 창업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아이디어의 지식재산화까지 창조경제를 위한 부동화폐, 지식재산을 쌓아갑니다. 상상력과 창의력이 풍부한 대한민국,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신가요? 무한상상실에서 여러분의 아이디어가 쉽게 현실로 만들어지는 특별한 경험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